내가 만드는 복지국가와 세상을 바꾸는 사회복지사, 그리고 저희 어린이재단 이렇게 세 기관이 아동을 위해서 의기투합하던 과정에 주거복지학교를 열게 됐고요. 어, 오늘은 이제 두 번째 학교가 개강하는 날입니다. 앞으로 사 주간 여러 해외 사례를 좀 함께 살펴볼 예정이고.
저희가 오월에 일 탄을 했는데 그때 이 탄이라는 생각은 없었어요. 근데 하고 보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이 교육을 원하셨구나 해서 다시 이 탄을, 주거 관련돼서 오늘 의미 있는 날인데 국제적으로 혹시 아세요? 네, 세계 주거의 날. 세계 주거의 날인데 오늘 주택임대차 보호법 개정연대라고 백여 개 단체가 모여서 국회에서 발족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년마다 계약을 새로 해야 되잖아요. 이 년마다 이사를 가야 되는데 어, 이게요, 딱 삼십 년 됐대요. 주택임대차 보호, 보호법인데 이 년 동안만 살게 해줄 수 있는 그 법이 그 전에 일 년이었고 팔십일 년도 제정될 때 일 년이었고 팔십구 년에 이 년으로 바뀐 이후에 삼십 년 동안 계속 이 년인 겁니다. 그래서 더 이상 못 참겠다 해서 당사자들이 나섰고요. 결국 문제는, 어, 그 당사자들이 직접 나섰을 때 가장 빨리 해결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주거복지학교도 우리 일 탄에도 각 단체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우리 어린이재단이나 세상을 바꾸는 사회복지사나 저희 내가 만드는 복지국가나 다 복지국가를 열망하고 있는데 주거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복지국가가 어렵겠구나 이런 걸 절감해서 올 초부터 같이 지혜를 모으고 있고 또 그것의 일환으로 지금 학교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 다 같은 뜻이라고 생각하고요. 우리 강사님과 우리 단체들 그리고 참여하신 분들 모두 같이 열심히 공부해서 복지국가를 만드는 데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국토연구원의 박미선입니다. 지금 사실 저는 세종에서 왔고요. 저보다 더 멀리서 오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는데, 어, 제가 사실은 이제 우리 오건호 위원장님한테 연락을 듣고, 뭐 이전에 사실은 저희 연구원의 다른 박사님께서 사실은 이제 주거복지 일반적인 걸 한번 하셨어요. 그래서 어, 이제 친한 동료라서 이제 같이 얘기를 좀 하, 했는데, 그 뒤에 이제 해외 걸 좀 하고 싶다고 또 연락을 주셔서 얼떨결에 이제 저는 미국을 처음에 이제 시작을 했고, 어, 작업을 좀 하다가 많은 분들이 사실 관심 있어 하는 나라 중에 하나가 또 싱가포르예요. 주택 쪽에서는 굉장히 특이한 국가, 국가라고 하기는 너무 작은 규모이긴 하지만 어쨌든 싱가포르라는 체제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들 하셔서, 그리고 또 제가 뭐 관심 있게 본 지도 조금 됐고, 그래서 한 극과 극이긴 하지만 두 나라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바를 이제 같이 공유하는 이제 그런 자리를 좀, 어, 공유를 했으면 좋겠다. 이제 이런 의도로 제가 자료를 좀 만들었습니다. 싱가포르는 정책의 기조를 한번 보시고, 여기는 주택시장 구조가 좀 달라요. 굉장히 특이한 곳이기 때문에 그거를 한번 훑어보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고, 여기서 main actor로 아셔야 될 게 에이치디비라는 조직이거든요. 뭐 일종의 이제 주택 공급을 전담하는, 그리고 재건축, 재개발도 전담하고 있는 기구이고, 사실은 주택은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이 반드시 필요한 필수재이지만 거기에 적정한 주택에 접근할 수 없는 사람이 너무 많다. 그러니 이를 위해서는 누군가가 나서서 최소한의 인간적인 삶을 위해서 그 정도 주택은 보장을 해줘야 된다. 이거는 인권으로서 보장받을 권리다라고 보는 거거든요. 아, 그래서 나는 모든 청년에게 다 주거비 보조를 주는 거는 반대예요. 이렇게 이야기한 청년도 봤어요. 그러니까 생각보다 우리가 뭐, 뭐 청년들이 아무 생각이 없이 뭐, 뭐 막 달라고 해요. 뭐 이런 거랑 다르게 굉장히 다양한 생각들을 가지고 굉장히 사회에 대해서 많이 고민들을 하고 있, 있더라고요.